창세기 31장입니다. 창세기 31장 1절로 3절 말씀 교독합니다. 30장 후반절에서 야곱이 부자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오늘 말씀은 매우 번창하여 부자가 된 야곱이 라반의 집을 떠나게 된 과정을 이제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너는 돌아가라, 너는 돌아가라 3절에 있는 말씀 가지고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라반의 아들들이 부자인 야곱을 미워했습니다. 1절 말씀 보니까요, 어느 날 라반의 아들들의 말을 듣게 되었다 그렇게 말합니다. 두 가지를 아들들이 말하는 것을 야곱이 듣게 됩니다. 첫째는 야곱이 가지고 있는 이 자산은 아버지의 것을 빼앗은 것이다. 우리 아버지 것을 빼앗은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다녔습니다. 이 말은 우리의 유산을 빼앗겼다는 말입니다. 이 아버지의 것은 이 아들들 것인데 바로 우리 것을 빼앗겼다. 이런 이 마음의 이 억울함이 이제 아들들에게 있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아버지의 재산으로 부자가 되었다. 또 이렇게 말하고 다녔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받을 유산으로 내 것으로 우리 것으로 부자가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가 받을 유산을 야곱이 아버지로부터 빼앗아갔다는 생각을 이 아들들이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처남들이죠. 처남들이 이렇게 하고 다닌 것이죠. 그래서 이 처남들과 이 사이가 좋지 않아진 것입니다. 그냥 묘한 갈등이 생기는 거죠. 뭐 대놓고 말은 하진 않는데 도둑놈이다 이런 시선으로 쳐다보는 거죠. 그래서 처남들, 사촌 형제들과 미움의 갈등이 이제 형성이 되어서 부자가 된 야곱이 고통을 받기 시작합니다. 부자가 된 야곱은 새로운 문제가 시작되었습니다. 처남들과의 갈등입니다. 생각지도 않은 거죠. 두 번째는 외삼촌 라반의 눈길도 곱지 못하였습니다. 2절 말씀 보니까요, 안색을 보니까 좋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자기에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했다. 가난했을 때, 아무것도 없을 때는 외삼촌이 야곱을 아주 따뜻하게 대했습니다. 그랬는데 이제는 약속대로 재산을 이제 받게 되니까, 약속대로 월급을 받아서 재산이 늘어나니까 이제 외삼촌도 좀 의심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저거 완전히 뭔가 말은 할 수는 없는데 뭔가 저놈이 뭔가 해서 지금 내 것으로 저렇게 한 거 아닌가 라는 의심을 하게 되는 것이고, 또 자기 아들들이 하는 말도 자꾸 들으니까 이제 관계가 좋지 않은 거죠.
외삼촌과도 보이지 않는 갈등이 쌓이고 있습니다. 야곱의 자산에 의심을 하고 야곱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니까 야곱이 이제 의지할 데가 없어진 것입니다. 매일같이 주변 사람들과 보이지 않는 갈등이 야곱을 짓누르게 되는 것입니다. 주인이 그렇게 보니 종들은 또 어떻게 보겠습니까? 또 아들들이 그렇게 말하고 다니니 그 아들들과 가까운 사람들도 이제 그렇게 보겠고, 지역사회에서 가는 데마다 야곱이 곱지 않은 시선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야곱은 부자가 되었지만 주변 사람들과 묘한 갈등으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어디를 가든지 편한 곳이 없습니다. 사람들이 이상한 눈길로 쳐다보죠. 아주 곱지 않은 눈길로 쳐다보면서 야곱이 이 머리 둘 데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때 여호와께서 야곱을 찾아오십니다. 3절 말씀 보니까요, 이러한 상황에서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있을 때에 야곱에게 여호와께서 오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는 이젠 야곱이 무엇을 해야 할지 가르쳐 주십니다. 간단합니다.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으로 돌아가라. 돌아가라. 또 이제는 돌아갈 때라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한 가지를 덧붙여서 약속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이 말씀은 28장 15절에서 집을 떠날 때 베델에서 하신 약속입니다. 그 약속을 다시 덧붙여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야곱이 기억하게 하는 거죠. 내가 너와 함께 하고 있다. 앞으로도 함께 하겠다. 그러시면서 야곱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야곱과 동행하시면서 야곱의 위기에 만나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과 함께 하시면서 야곱의 인생의 위기에 찾아오시고 갈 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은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또 하나님은 살아계실 뿐만 아니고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냥 살아만 계시고 가만히 계시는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그러시면서 그냥 보고만 계시는 분이 아니시고 위기가 있을 때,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에게 직접 역사하시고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야곱에게 하신 것처럼 오늘 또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려울 때, 정말 위기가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 그게 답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말씀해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또는 찬양을 통해서 또 기도할 때 어떤 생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우리의 인생에도 개입을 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늘 기도해야 됩니다. 야곱에게 함께하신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역사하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변함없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저와 여러분에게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나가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또 우리의 것들을 또 주님께 의지하고 주님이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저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 저의 자녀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또 아무개의 성도를 붙잡아 주옵소서, 교회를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 나라와 민족을 붙잡아 주옵소서. 기도하는 것은 정말 우리가 잘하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길을 우리가 열어놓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또 시작합니다. 야곱과 동행하시면서 역사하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과 동행하시면서 역사하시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아버지 앞에 구하여서 오늘 하루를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